그냥 더위 먹는 거랑 열사병이랑 뭐가 다른가요? 요즘 여름 정말 덥죠? 실제로 국내에서도 열사병으로 인한 사망사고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본은 시민들이 피할 수 있는 가까운 그늘 위치를 알려주는 앱까지 만든 상황이에요. 한여름 아스팔트는 온도가 60도까지 오릅니다. 더워서 밖에 오래 못 있겠다는 말이 이제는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가 된 거예요. 그렇다면 더위 먹음, 일사병, 열사병은 어떻게 다른 걸까요? 더위 먹음은 체온이 37도 안팎에서 어지럽고 피곤한 정도. 일사병은 체온이 37에서 39도까지 오르고 땀으로 수분이 빠져나가는 상태. 열사병은 체온이 40도 이상 올라가면서 땀도 안 나고 의식 저하까지 동반하는 단계입니다. 특히 열사병이 무서운 이유는요, 통증이나 출혈이 없어 조금 더운가 보다 하고 방치하다가 사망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오전 11시에서 오후 3시 사이 야외 활동 피하기, 30분마다 물 한 컵 마시기, 열 오르면 곧바로 그늘에서 수분 섭취 및 휴식 취하기, 목 뒤 겨드랑이 사타구니에 찬물 찜질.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상 신호가 느껴지면 잠깐만이라도 즉시 쉬는 게 필요합니다. 나만의 닥터에서는 전화로도 진료받고 약 처방을 받을 수 있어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저장 꼭 눌러주세요.